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드디어 F6 비자 나왔습니다.
<laughs> 축하해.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입니다. 셀프 사진관 ODT 모드 대전점. 네, 여기로 지금 갈 거예요. 네.
<laughs> Let's go.
<laughs> Let's go.
저 사실 인생 처음으로 이렇게 협찬을 받아본 거라서 너무 신기하고 너무 새롭고 행복해요.
<laughs>
<laughs> 네.
아주 자랑스럽다. <laughs> 우리 여보.
<laughs> 우리의 첫 번째 성공입니다.
맞아, 아주 잘했어.
네, 그래서 지금 어디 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몰래 몰래 몰래.
깜짝이야.
저는 많이 찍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게 맞아요? 이거 보면 안 된다. <laughs>
어. <laughs>
오케이, 한번 골라보자.
음.
<laughs> 표정 왜 이래?
아니, 이런 걸 왜 보여줘? 아니, 참나 진짜.
네, 이렇게 저희는 예쁘게 커플 사진을 찍었고요. 잠깐 비자 발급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고 싶은데요. 비자 접수할 당시에 직원분이 비자 나올 때까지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셨는데 저는 3개월 만에 받았으니까 생각보다 빨리 받은 편이에요. 그리고 비자를 기다리는 그 3달 동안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됐었는데 저는 그때 제일 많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laughs> 종합병원처럼 자주 아팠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결혼 이민 비자를 발급하실 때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된다는 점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서울에서 증명사진을 촬영하기로 한 날인데요. 지금 빨리 준비해서 서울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여러분. 이제 증명사진 찍으러 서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아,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gasps> 우와.
만족해 하셔서 다행이에요.
네. 와, 너무 예뻐요. 어떡해. 할 말 잃었어요. <laughs> 감사해요.